생생한 남구의 소리를 담은 Weekly 유엔남구 On Air 시월 넷째 주 소식입니다.
네, 오늘 행사 준비를 해주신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남구지구협의회 김정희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남구협의회는 지난 시월 이십이일 문현노인복지관에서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긴급도시락 만들기 및 배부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에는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직접 불고기와 다양한 밑반찬을 정성껏 준비하고 포장하였으며 정갈한 도시락을 완성해 어르신들께 전달드렸습니다. 특히 오은택 남구청장도 현장을 찾아 회원들과 함께 도시락 포장 작업에 동참하며 어르신 한 분 한 분께 따뜻한 인사를 전하는 등 나눔의 현장에 의미를 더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남구협의회 김정희 회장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따뜻한 한 끼가 큰 힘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 이웃사랑을 실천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준비된 도시락은 복지관을 찾은 어르신들에게 직접 전달되었으며 행사에 참여한 모든 이들은 온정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유엔 평화축제 오늘 개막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연진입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는 지난 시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이십육일 양일간 평화공원에서 열린 제이십칠 회 유엔 평화축제가 시민과 외국인, 청년 세대의 뜨거운 참여 속에 성황리에 막을 내렸다고 이십칠일 밝혔습니다. 올해 유엔 평화축제는 남구청 개청 오십 주년과 유엔 창설 팔십 주년이라는 뜻깊은 해를 맞아 감사, 연대, 미래를 핵심 기조로 삼고 함께 있는 평화, 함께 꿈꾸는 미래를 슬로건으로 내세워 세계인과 평화의 가치를 나누는 문화교류의 장으로 펼쳐졌습니다. 이십오일 오후 열린 평화 퍼레이드에는 대형 태극기 유엔기 기수단, 유엔 참전국 기수단, 국가유공자, 군악대 의장대, 외국인 유학생, 시민공연팀 등 삼백여 명이 참여해 평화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축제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평화 퍼레이드는 군의 상징성과 대학생, 청년의 에너지, 재단법인 부산글로벌 도시재단의 국제성, 시민공연팀의 대중성이 결합된 역대급 스케일로 진행됐습니다. 퍼레이드 동선을 평화공원 특설 무대까지 연장하여 공간적 연계성과 상징성을 강조했고 효율적인 현장 운영으로 관람 집중도를 높이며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중국, 베트남, 미얀마, 우즈베키스탄, 방글라데시, 인도네시아, 네팔 등 칠 개국의 전통 음식과 의복, 공예, 놀이 등을 체험할 수 있었고 세계 음식, 일반 푸드트럭, 먹거리 장터도 함께 운영되어 축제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평화지킴이 체험에서는 장갑차 탑승, 군수물자 전시, 사격 체험 등을 통해 안보와 평화의 균형적 가치를 직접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대한외국인 과거시험, 유엔 평화 글로벌 골든벨, 외국인 장기자랑대회, 다양한 버스킹 공연과 버블 저글링쇼 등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이 펼쳐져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행사의 피날레인 피스온 페스티벌에서는 장르를 넘나드는 공연이 이어지며 청년과 가족 단위 관람객의 높은 호응 속에 축제 분위기가 절정에 이뤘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유엔 평화축제는 세계 유일의 유엔 기념공원을 품은 부산 남구가 가진 국제적 상징성과 역사적 의미를 시민과 세계인이 함께 공유하는 평화의 장이라며 이번 축제를 통해 참전용사에 대한 감사와 평화의 가치를 세계 시민과 함께 나누고 남구의 오십 년 역사와 미래를 잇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